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차량에 타고 있습니다. 김여정 제일 부부장은 뒷차에 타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오늘 고위급 방담 서열이 정해졌습니다. 외형적으로 김영남, 김여정 이런 순서대로요.
예.
지금 보니까 우리 통일부 장관도 아마 동승을 하는 것 같은데요.
예.
음. 네, 화면에 멀리서 잡혔지만 김영남 위원장 같은 경우는 고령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정정한 모습이었고요. 김여정 부부장 같은 경우는 이제 코트를 입고 왔는데 상당히 수수한 모습이에요. 화장을 짙게 하지 않고 그런 모습.
원래 김여정 부부장이 그렇게 뭐 화려한 그런 복장을 한 그런 그 옷차림은 전혀 없었습니다.
네.
그동안에도.
그 제가 보건대는 아마 오늘 한 화장이 가장 진한 화장이 아닌가 <laughs> 보이긴 수수해 보이지만 북한에 있을 때보다는 여기 오는 게 좀 더 신경을 쓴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예.
네, 잠시 뒤에 뭐 좀 더 가까이 잡힌 모습이 들어오면은 좀 더 자세히 확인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일부 취재, 일부 이 취재원들의 이야기에 따르면은 김여정 위원장의 아이가 하나, 한 명 있다 이런 얘기도 있고요. 결혼을 해서 근데 그 이제 부군이 누군지 노출이 안 되고 있고.
자, 이제 차량은 곧 이동을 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뭐 차량을 타고 평창까지 가는 건 아니고요. 어, 가까운 케이티엑스를 탑승할 수 있는 곳으로 이동을 한 뒤에 케이티엑스 편으로 어, 지금 평창 또는 강릉까지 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앞에 차량에는 김영남 위원장이 탑승을 했고요. 뒤에 차량에는 김여정 어, 제일 부부장이 탑승을 한 모습이 확인이 됐습니다. 어, 차량이 이제 탑승이 끝났기 때문에 곧 출발을 할 것 같습니다.
네, 앞에 검은 차량이 두 대로 보이고요. 뒤에 다른 차량들이 또 잇따라 있는 모습인데요. 이 차량을 타고 교통센터로 이동해서 케이티엑스를 타고 평창으로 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김영남 상임위원장과 김여정 이 두 사람만 지금 자가용에 태우고 나머지는 승합차나 버스에 탄다고 할 때 이 두 사람이 최고의 브이아이피다.
음.
이런 걸 이제 저기서도 의전상 지금 드러내고 있습니다.
예, 화면 왼쪽에 조금 전의 모습 보고 계십니다. 차량 탑승하기 직전에 김영남 위원장의 모습이었고요.
그 김영남
이제 차량은 이제 이동을 하네요.
출발했습니다.
예.
위원장 좌측에 북측 관계자가 탑승을 하네요. 예.
자, 그러면 조금 전에 어, 김여정 제일 부부장이 인천공항에 도착한 모습이 어, 지금 화면을 통해 들어오고 있습니다. 화면 함께 보시죠.
지금 저 차량에 이제 김여정 부부장
예, 자,
네.
타고 있는 것 같고요.
인천공항에 도착한 직후에 어, 김여정 제일 부부장의 모습입니다. 어, 오늘 검은색 코트 차림으로 어, 입국을 했네요. 이 표정은 밝아 보입니다.
표정은 밝아 보이고요. 네.
말씀하신 것처럼 뭐 화장을 진하게 한다든가 평소와 다른 복장을 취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바로 뒤에는 이제 북한의 경호원 같고
경원, 예.
예.
또 뒤쪽에는 천해성
네.
천해성 차관이죠?
차관이 지금, 예, 그렇습니다.
예, 천해성 차관이 뒤에 오고 걸어오고 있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예.
맨 앞에 지금 화면 반이요. 난간표 이 차장 모습이네요.
음.
네. 자, 우리 카메라에, 우리 측 카메라에, 그러니까 그동안에 이제 조선중앙티비를 통해서만 쭉 보도오던 외신을 통해서 공개가 됐던 김여정 일 부부장의 모습이 우리 카메라에 촬영된 최초의 모습입니다.
사실 또 가장 근접한, 예, 가장 근접한 사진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예. 이 표정이나 이런 걸로 봐서는 자신감이 좀 넘쳐 보이죠? 뭐 이렇게,
그러니까 굉장히 미소가 아주 그 트레이드 마크 같아요.
음,
그러니까 뭐 어둡지 않습니다.
음.
굉장히 밝은 이미지의 그런 모습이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표정이 오늘도 밝은 모습을 잃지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 경호원도 아마 이천십사 년 그 참매 일 호가 올 때 황병서 빅쓰리에 김정은이 자기 경호원들을 보내지 않았습니까? 키
예.
네.
크고 공공칠 가방 들고. 저 사람들이 지금 그때 왔던 그 경호원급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음, 그렇군요.
김여정 제일 부부장 삼십 대 초반으로 추정이 되고 있죠. 정확한 나이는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글쎄 팔십사 년생이 이제 우리 저 김정은 위원장이고 팔십칠 년생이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김정은 위원장 같은 경우가.
그렇기 때문에 아마 만 삼십 세 정도 되지 않았을까.
네, 네.
자, 조금 전의 모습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을 했을 때 모습인데요. 자, 한번 볼 수 있을까요? 네, 아, 지금 김영남 위원장과 조명균 장관이 귀빈실에 먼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자리를 안내를 하고 있고요. 이 조금 전에 모습입니다. 그 뒤를 이어서 김여정 제일 부부장이 어, 밝은 미소와 함께 도착을 했습니다. 조금 뭐 피로한 기색도 보일 듯 한데요. 뭐 아직까지는 전혀 그런 모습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이어서 뭐 리선권, 최희 북한 어, 관계자들의 모습이 예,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최희, 리선권 이렇게 했군요. 최희, 리선권.
아, 뭐 미소를 잃지 않고 있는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굉장히 그 미소를 보시면 네네.
여유로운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히려 다른 뭐 리선권이라든가 다른 사람들은 이 우리 측 대표자들과 많은 회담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약간 경직된 모습을 느낄 수 있는데요.
네.
사실 김여정 제일 부부장의 입장에서는 우리 측 고위 관계자와 직접 조우를 하는 것도 처음이고 남측에 오는 것도 처음이고 비행기를 타고 인천공항 귀빈실에 들어오는 것도 처음이고 저렇게 많은 남측 카메라 앞에 서 있는 것도 처음입니다. 근데 아직도 어, 웃음을 잃지 않고 어, 이 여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 귀빈실로 들어오는 순서가 김영남, 김여정, 최희, 리선권 순이었습니다.
예, 잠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얘기를 나누는지요?
많이 추웠습니다. 예, 예. 아, 그렇습니까? 예. 요 며칠 전까지도 꽤 추웠습니다. 근데 우리 북측에서,
역시 날씨 이야기군요.
네.
북측에서 이렇게 귀한 손님들이 오신다고 하니까 날씨도 거기 맞춰서 이렇게 따뜻하게 입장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못하더라도 우리
네, 자, 조금 전까지 모습 보였습니다. 자, 조명균 장관이 그동안 날씨가 추웠는데 이렇게 귀한 손님들 오신다고 하니까 날씨도 많이 따뜻해진 것 같습니다라는 덕담을 나눴습니다.
조명균 장관 역시 실향민 이 세거든요. 선친이 함경북도에서 한국전쟁 이후에 이제 피난을 와서 의정부에 정착을 해서 그 의정부에서 고등학교까지 쭉 다녔죠.
음.
조명균 장관 역시. 그래서 그 이 여러 가지, 그리고 이제 남북대화 경험이 많으니까 어떤 이야기를 모두 발언을 꺼내야 될지 이런 부분을 너무 잘 아는데, 지금 김여정 위원장,
아, 지금
어,
부위원장
보십시오. 지금
예,
서로 먼저 앉으라고.
자리를 먼저 앉으라고,
네.
예, 예.
어, 지금 바로 이게 지금 권력 서열의 위상과 북한의 위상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이게 사실은 그 한 이, 삼 년 전에 크게 뭐 아팠다라는 이제 대북 소식통들의 전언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얼굴이 지금 화장기가 있지만 사실은 윤기보다도 좀 피곤한 그 눈가에 좀 이야기 피로도가 좀 있는 모습에 좀
예. 예. 예, 그 김영남 위원장이 먼저 앉으시라, 김여정 일부장께서 먼저 앉으시라고 하니까 김여정 이제 아이고 무슨 말씀이십니까? 먼저 앉으십시오. 서로 양보를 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아, 이게 바로 북한 내 위상을 보여준 것 아닌가 싶습니다.
가운데 앉았습니다. 근데 제일 중요한 모습으로 지금.
예, 근데 앉기는 또 이제 어떻게 하다 보니까,
네.
그러니까 양쪽에 지금 이제 최희, 그 다음에 이제 그 리선권, 제일 왼쪽이 리선권, 제일 오른쪽 최희, 그 다음에 이제 두 사람이 이제 가운데 앉는 뭐 그런 모습이고요.
예, 예,
그러니까 어제까지 이팔절 행사를 총감독하느라고 무척 피곤할 텐데 전혀 그런 기색이 없이 아주 서울에 또 나타난 거예요.
예. 그리고 김영남 위원장도 아는 겁니다. 지금 어, 언론의 관심이 누구에게 쏠려져 있고 내가 어떤
음.
그렇죠.
역할을 해야 돼. 여기서 내가 대표단 단장이라고 그래서 자 따라 들어오시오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거를 본인도 알고 있는 것입니다. 자, 요 장면이 좀 재미있는 장면이기 때문에요.
손녀뻘이죠, 손녀뻘.
어, 한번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사람이 자리를 양보합니다. 그냥 보도록 하시죠. 네. 자, 그러니까 저런 거에 대해서 아직 이제 조율은 없었습니다. 누가 내가 앞장설 테니까 당신들은 따라오라는 조율은 없었지만 서로 각자의 생각은 달랐던 거죠.
지금 그 김여정 얼굴이 지금 우리 미리 미처 저희가 주면서 자기 돌아가신 엄마 고영희가
네.
북의 평양에 갔을 때 처음에 삼십 대 때 그 무용수로 활동할 때 모습하고 매우 흡사하다고 그러거든요.
지금 이제 그 케이티엑스 타러
네.
아, 그렇죠. 네.
지금 이제 내려오고 있는
이동하는 모습.
예, 이제 케이티엑스를 타고 이 시각 현재 인천공항, 어, 케이티엑스 인천국제공항역의 모습입니다.
모습입니다.
아, 일단 의전상으로는 김영남 위원장이 가장 대표 단장이니까요. 항상 앞장서서 조명균 어, 통일부 장관과 함께 가고 있고요.
앞에 장관과 함께.
그 뒤에서 어, 뒤따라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에스컬레이터 이야기에서 평양에 가면 평양 지하철을 타면은 평양 문화궁전역 이런 데 가면 지하 이백 미터까지 돼 있습니다. 그 이제 유사시 대피소로 만들었기 때문에 에스컬레이터가 굉장히 깁니다.
예. 예.
굉장히
저 경호원들이 아주 김여정을 지금 사면으로 딱 막고 있고, 김영남보다 김여정의 경호가 지금 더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당히, 아, 그렇네요. 예. 경호원들이 지금 김여정 제일 부부장 주변에 더 많이 있는 모습을 볼 수도 있습니다.
네.
그 고개가 살짝 올라가 있어요. 김여정 부부장 보면요. 그리고 상당히 여유가 넘치는 모습인데 그 와중에서도 주변을 조금씩 둘러보는 모습이 포착이
네.
지금 뭐 로얄 패밀리니까요.
되고 있습니다.
북한의 사실상 최룡해보다 더한 이인자입니다. 이인, 사실상 이인자이기 때문에 거리낌이 없죠.
예. 자, 지금 그 우리에게 지금 우리 남측에 온 가장 고위급 손님 중에서는 지금 현재 평창 동계올림픽 중에서 실질적 최고위급, 그러니까 명목상의 최고위급인 김영남 위원장, 그리고 실질적인 이인자라고 할 수 있는, 뭐 적어도 김정은과 독대를 해서 개인적인 얘기를 할 수 있고 화가 나면 화를 낼 수도 있는 사람은 김여정이기 때문에 김여정에게 모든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네.
아,
주변에 경호원이 네 명이 같이 동행을 하고 있군요.
지금 제일 왼, 앞쪽 왼쪽 공원, 경호원은 이제 한국 경호원
예, 우측, 우측
예.
같고요.
경호원이고요.
그렇죠. 이제 나머지 세 사람은 북측, 예, 북측, 예,
앞에 두 명. 예, 왼쪽에 계신 분이죠.
그러니까 보장성원 한 이십여 명 가운데 거의 한 십여 명은 경호원일 가능성이
경호원인 것 같고요.
음.
높습니다.
경호는 함께 맡게 되나요, 남북이요?
아, 그러나 이제 우리 경호원은 이제 안내 겸 경호원이기 때문에
그렇지가 않습니다, 사실은.
그렇죠. 근접 경호는 이제 북측에서 하는 거고요.
이제 아마 그렇죠. 철저하게 지금 삼각경호를 하고 있고, 뭐 우리 차, 차관, 통일부 차관 모습도 보입니다만은, 네, 완벽한 경호를 지금 하는 겁니다.
예. 자, 그러나 이제 지금 경찰 병력이 이렇게 주변에 있고 이런 모습으로 봐서는 일반인들을 완전히 통제를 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앞으로 올림픽 개막식 때 같이 봐야 되죠. 특히 이제 아이스하키 경기를 같이 본다면 아이스하키 경기장 안에 그 응원하러 갔을 때 또 일반인들에게 노출되는 부분도 있을 테고요. 그러니까 그런 경우도 사실 신경을 많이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 그 사실 김정일 위원장 때 경호 방식과 김정은 위원장 때 경호 방식이 많이 달라졌다라고 합니다. 유로 정상회담 관련 화면을 기억하시는 분 있겠습니다만 김대중 대통령이 당시 내렸을 때 이 북측 경호원들이 끈으로 이렇게 일정 공간을 항상 만들어서 이동을 했어요. 그 끈에 건접을 못했는데, 근데 김정은 체제에 들어와서 그 방식이 많이 달라졌다. 역시 김정은 체제에 들어와서 첫 강조된 게 애민사상 많이 강조했거든요.
음.
나름대로 이제 주민들 속으로 들어가겠다라는 표현인데, 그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북측도 경호 방식도 달라졌다라는 이야기를 제가 취재 과정에서 들은 적이 있습니다.
우리 한국도, 어, 지금 이제 대한민국도 경호가 문재인 대통령이 들어서 굉장히 유연한 경호, 그다음에 열린 경호 뭐 이렇게 가는 것 같고, 지금 이렇게 오늘 그, 어, 지금 이제 그 에스컬레이터 내려오는, 음, 저 모습도 어, 그렇게 딱딱하지 않습니다.
예.
전체적인 분위기가 어, 굉장히 부드럽고 어, 또 그 전체적으로 어, 그렇게 에, 사람들과 아주 딱 구별되는 그런 모습이라기보다는 아주 자연스럽게 지금 내려오고 있는 것 같아요.
표정도 김영남 상임위원장이랑 김여정 부부장이랑 상당히 상반되는 느낌이 있습니다.
예.
김영남 위원장은 좀 딱딱한 모습이고 김여정 부부장은 편안한 모습.
네, 제가 볼 땐 저 에, 정말 외교의 달인, 사오십 년 외교만 한 사람도 딱딱합니다.
여유가 있어 보이고요.
그만큼 이제 대한민국의 모습에 놀란 것 같고, 김여정은 놀랐지만 좀 애써서 태어나려고 하고 있고, 미소를 살짝살짝 띄려고 하고 있고, 어쨌든 김여정이든 김영남 상임위원장이든 이 문, 문명적 충격은 대단할 겁니다.
음.
사실 아까 개방 말씀하셨는데 사실 북측 이른바 김일성 일동, 백두혈통의 딜레마가 독재자의 딜레마라고 하는데요. 개방을 하면 자기들의 정통성이나 선거체제로 돌아가기 때문에 그 이중적 딜레마가 오는데 아버지 김정일이가 상해 푸동지구를 가서 천지가 개벽했다라고 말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후에 아들 김정남이 똑같은 발언을 했을 때 그때부터 아들을 내치기 시작하거든요.
네.
그 후로부터 김정남이 해외에 떠돌이 생활하다 작년 이월에 이제 암살당하는 그런 불운을 겪었는데 사실 본인은 느끼지만 필요성을 느끼지만 개혁 개방을 바로 하자. 이건 또 다른 굉장히 어려운 문제거든요. 북측 입장에서 봤을 때는.
김여정 부부장의 모습을 보면 어, 또 그 어, 지금 실내 모습도 한번 좀 이렇게 쳐다보고 어, 그러면서도 또 이제 어, 아주 또 정면을 응시하면서 어, 그야말로 어떤 그 고위급 대표단의 일원으로서의 어떤 그런 품위 이런 부분들을 또 보이는 예, 그런 모습도 좀 보이는 것 같고, 그렇게 어, 우리가 김여정 지금 부부장을 가까이서 보는 건 처음입니다만 어, 그렇게 멀리 있는 사람 같지 않고
예, 그렇죠. 음. 음. 지키려 하는, 예, 유지하려고 하는 모습이, 예. 음.
네.
오히려 그 어, 가까이에 있는 뭐 어, 그런 그 삼십 대 여성 어, 그런 이미지입니다.
근데 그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전문가들이 지적하는 부분이 이제 바로 그겁니다.
그렇습니다. 네.
사실 북한 체제는 뭐 인권 문제, 뭐, 뭐 북핵 문제, 그 모든 걸로 어두운 면만 있지 밝은 면이 없거든요. 근데 김여정이 전 세계 언론 앞에 저렇게 밝은 모습으로, 당당한 모습으로, 세련된 모습으로, 환한 모습으로 등장을 하는 게, 아, 이게 이제 북한이, 어, 북한도 제, 제대로 된 국가네? 라고, 예, 생각을 하게
정상국가라는
그렇게 화려하지도 않고 또 뭐 옷차림이나 또는 어, 그런 전체적으로 이제 헤어스타일도 보면은 굉장히 그 수수한 이미지, 그런 이미지입니다.
만든다는 거죠. 네. 음.
용어를 이제 영어로 차밍 오펜시브, 매력 공세라는 표현을 씁니다.
예. 그렇죠.
남북 평화 그 할 때 그 매력 공세죠. 그래서 사실은 이제 저것이 가는 게 저게 겉과 속이 늘 똑같았으면 좋은데 문제는 저런 매력 공세 뒤에 속은 또 다른 행태를 보이고, 이 사실 그래서 보수적으로 생각하면 이 부분 조심해야 된다라고 지적하는 것도 일견 일리가 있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자, 이제 그게 이제 일각의 또 생각이고요. 또 다른 일각의 생각은 이렇습니다. 자, 그 다른 지도자가 아니라 김정은과 함께 스위스에서 유학도 하고 뭐 문명화된 세상 누구보다도 알고 있고 북한 체제가 지금 계속 이렇게만 가면은 안 되는구나. 우리도 개혁 개방을 해야겠구나라고 먼저 깨닫고 갈 수 있는 지도자. 그게 김, 김정은은 뭐 내려오지를 못하는 상황이니까요. 그럼 누구냐는 거죠. 앞에 가는 김영남이겠습니까? 지금 구십 세 된 김영남은 아니라고 치고. 그러면 앞으로 이 북한 사회를 이끌어갈 젊은 리더 중에 한 사람이라면 바로 김여정이 될 수도 있다. 김여정이 바로 이런 방남이 그런 어떤 개혁 개방의 시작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지금 뭐, 뭐 이제 개혁 개방까지 이야기하는 것은 이제 너무 이제 앞서 나간 이야기일 수는 있습니다만, 어쨌든 가장 중요한 것은 김정은 위원장의 가장 지근거리에서 직원과 아, 직접적으로 모든 것들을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이 예, 한국의 전체적인 상황을 또는 한국의 모습을 본다는 겁니다.
그렇죠. 예. 보고 갔다는 것. 예.
그것을 본다는 것은 결국 어, 김정은 위원장에게도 그것이 전달될 수도 있고 본인이 또 판단하는데 여러 가지 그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도 있는 것이고, 일단은 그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음.
어, 전체적으로 어, 지금까지 이제 지금 걸어오는 모습도 보이고 그렇습니다. 이제 물론 김영남 상임위원장 걷는 폼을 보면은 역시 이 연세를 드신 분의 걷는 폼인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음.
그렇지만 구십일 세라고 믿겨지지 않을 정도로
그렇죠.
그렇죠. 건강한 모습이에요.
엄청나게 건강하고 저 그 아주 꼿꼿한 모습을 보시면 진짜 한 팔십 대 한 초반쯤 되시지 않나 이럴 정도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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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도 곧고. 예.
그, 뭐, 우리 통일부 자료에 보면 이제 천구백이십팔 년생으로 나와 있는데, 제가 아는 탈북자 취재원들에 의하면 아니다, 두세 살 많다라고 하는 전언도 있습니다. 그거는 아니다, 실제 이십육 년생인가 그 무렵이었는데 본인이 나 몇 살이요? 이렇게 한 번도 밝힌 적이 없다라는 얘기를 제가 들은 적이 있습니다.
네. 김여정의 방남이 일회성 이벤트에 그칠 것이냐 아니면 남북관계 변곡점이 될 것인가 이 부분도 저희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어떤 모습을 보여줘야 또 남북관계 발전이 가능할까요?
음, 역시 이제 그 지금 말씀하신 그게 가장 앞으로 중요한 과제라고 봅니다.
네.
그러니까 김여정 부부장, 김영남 상임위원장 이미 이제 한국에 왔습니다.
음.
그럼 이제 지금부터 어떻게 남북관계를 끌어가야 되느냐 하는 부분입니다.
음.
그러니까 실제 두 사람의 방남은 결국 어, 현실입니다만 그러나 이제 앞으로 많은 과제를 지금 던져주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기 때문에 우선은 남북관계를 전체적으로 이야기하기 전에 평창올림픽에서 어, 남북이 하나 되는 모습을 또 보여주는 이런 과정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또 그 내일 정상회담도 그렇고 많은 이야기들이 저는 오고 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문제는 뭐냐면 앞으로 남북관계를 풀어가는 데 있어서 이제 북한에서 이렇게 내려왔으니까 우리가 또 답방 형식으로 올라가야 되는 것도 저는 필요하다라고 봅니다.
음. 예. 예.
그래서 그렇게 올라가고 그런 과정을 통해서 남북관계의 발전, 또 나아가서는 이제 예, 지금 북미 접촉도 초미의 관심사 아니겠습니까?
네.
사실 이번 음, 그, 어, 그 올림픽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북미 접촉입니다.
예. 그렇죠.
아, 그 부분에 대한 것을 얼마만큼 잘 끌어내느냐, 또 문재인 대통령이 중간에 역할을 하느냐, 이 부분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끌어내느냐. 예. 자, 현장의 화면을 다시 보고 계신데요. 저희들이 좀 현장의 소리를 더 높여서 좀 방송 상태는 고르지 않더라도 직접 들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한 오 분 정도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잠시만요.
네, 제가 저쪽으로 출발해서 미안합니다. 어, 다리만 봐도 노가
네. 자, 이 김영남 위원장이 탑승을 했고요. 뒤에 차량에는 김여정 어, 제일 부부장이 탑승을 한 모습이 확인이 됐습니다. 어, 차량이 이제 탑승이 끝났기 때문에 곧 출발을 할 것 같습니다.
네, 앞에 검은 차량이 두 대로 보이고요. 뒤에 다른 차량들이 또 잇따라 있는 모습인데요. 이 차량을 타고 교통센터로 이동해서 케이티엑스를 타고 평창으로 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김영남 상임위원장과 김여정 이 두 사람만 지금 자가용에 태우고 나머지는 승합차나 버스에 탄다고 할 때 이 두 사람이 최고의 브이아이피다.
음.
이런 걸 이제 저기서도 의전상 지금 드러내고 있습니다.
예, 화면 왼쪽에 조금 전의 모습 보고 계십니다. 차량 탑승하기 직전에 김영남 위원장의 모습이었고요.
그 김영남
이제 차량은 이제 이동을 하네요.
출발했습니다.
예.
위원장 좌측에 북측 관계자가 탑승을 하네요. 예.
자, 그러면 조금 전에 어, 김여정 제일 부부장이 인천공항에 도착한 모습이 어, 지금 화면을 통해 들어오고 있습니다. 화면 함께 보시죠.
지금 저 차량에 이제 김여정 부부장이
예, 자,
네.
타고 있는 것 같고요.
인천공항에 도착한 직후에 어, 김여정 제일 부부장의 모습입니다. 어, 오늘 검은색 코트 차림으로 어, 입국을 했네요. 이 표정은 밝아 보입니다.
표정은 밝아 보이고요. 네.
말씀하신 것처럼 뭐 화장을 진하게 한다든가 평소와 다른 복장을 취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바로 뒤에는 이제 북한의 경호원 같고, 더
경원.
예.
네.
뒤쪽에는 천해성
천혜성.
천해성 차관이죠?
차관이 지금, 예, 그렇습니다.
예, 천해성 차관이 뒤에 오고 걸어오고 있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예.
맨 앞에 지금 화면 반이요. 난간표 이 차장 모습이네요.
음.
네. 자, 우리 카메라에, 우리 측 카메라에, 그러니까 그동안에 이제 조선중앙티비를 통해서만 쭉 보도오던 외신을 통해서 공개가 됐던 김여정 일 부부장의 모습이 우리 카메라에 촬영된 최초의 모습입니다.
사실 또 가장 근접한, 예, 가장 근접한 사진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예. 이 표정이나 이런 걸로 봐서는 자신감이 좀 넘쳐 보이죠? 뭐 이렇게,
그러니까 굉장히 미소가 아주 그 트레이드 마크 같아요.
음,
그러니까 뭐 어둡지 않습니다.
음.
굉장히 밝은 이미지의 그런 모습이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표정이 오늘도 밝은 모습을 잃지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 경호원도 아마 이천십사 년 그 참매 일 호가 올 때 황병서 빅쓰리에 김정은이 자기 경호원들을 보내지 않았습니까? 키
예.
네.
크고 공공칠 가방 들고. 저 사람들이 지금 그때 왔던 그 경호원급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음, 그렇군요.
김여정 제일 부부장 삼십 대 초반으로 추정이 되고 있죠. 정확한 나이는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글쎄 팔십사 년생이 이제 우리 저 김정은 위원장이고 팔십칠 년생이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김정은 위원장 같은 경우가.
그렇기 때문에 아마 만 삼십 세 정도 되지 않았을까.
네, 네.
자, 조금 전의 모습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을 했을 때 모습인데요. 자, 한번 볼 수 있을까요? 네, 아, 지금 김영남 위원장과 조명균 장관이 귀빈실에 먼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자리를 안내를 하고 있고요. 이 조금 전의 모습입니다. 그 뒤를 이어서 김여정 제일 부부장이 어, 밝은 미소와 함께 도착을 했습니다. 조금 뭐 피로한 기색도 보일 듯 한데요. 뭐 아직까지는 전혀 그런 모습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이어서 뭐 리선권, 최희 북한 어, 관계자들의 모습이 예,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최희, 리선권 이렇게 쓰는군요. 최희, 리선권.
아, 뭐 미소를 잃지 않고 있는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굉장히 그 미소를 보시면 네네
여유로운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히려 다른 뭐 리선권이라든가 다른 사람들은 이 우리 측 대표자들과 많은 회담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약간 경직된 모습을 느낄 수 있는데요.
네.
사실 김여정 제일 부부장의 입장에서는 우리 측 고위 관계자와 직접 조우를 하는 것도 처음이고 남측에 오는 것도 처음이고 비행기를 타고 인천공항 귀빈실에 들어오는 것도 처음이고 저렇게 많은 남측 카메라 앞에 서 있는 것도 처음입니다. 근데 아직도 어, 웃음을 잃지 않고 어, 이 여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 귀빈실로 들어오는 순서가 김영남, 김여정, 최희, 리선권 순이었습니다.
예, 잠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얘기를 나누는지요?
쪽으로 하고 있습니다.
뒷차량에 타고 있습니다. 김여정 제일부부장은 뒷차에 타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오늘 고위급 방담 서열이 정해졌습니다. 외형적으로 김영남, 김여정 이런 순서대로요.
예.
지금 보니까 우리 통일부 장관도 아마 동승을 하는 것 같은데요.
예.
음.
네, 화면에 멀리서 잡혔지만 김영남 위원장 같은 경우는 고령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정정한 모습이었고요. 김여정 부부장 같은 경우는 이제 코트를 입고 왔는데 상당히 수수한 모습이에요. 화장을 짙게 하지 않고 그런 모습.
원래 김여정 부부장이 그렇게 뭐 화려한 그런 복장을 한 그런 그 옷차림은 전혀 없었습니다.
네.
그동안에도.
그 제가 보건대는 아마 오늘 한 화장이 가장 진한 화장이 아닌가 <laughs> 보이긴 수수해 보이지만 북한에 있을 때보다는 여기 오는 게 좀 더 신경을 쓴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예.
네, 잠시 뒤에 뭐 좀 더 가까이 잡힌 모습이 들어오면은 좀 더 자세히 확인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일부 취재, 일부 이 취재원들의 이야기에 따르면은 김여정 위원장의 아이가 하나, 한 명 있다 이런 얘기도 있고요. 결혼을 해서 근데 그 이제 부군이 누군지 노출이 안 되고 있고.
자, 지금 이제 차량은 곧 이동을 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뭐 차량을 타고 평창까지 가는 건 아니고요. 어, 가까운 케이티엑스를 탑승할 수 있는 곳으로 이동을 한 뒤에 케이티엑스 편으로 어, 지금 평창 또는 강릉까지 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앞에 차량에는
아, 그렇습니까? 예. 이거 며칠 전까지도 꽤 추웠습니다. 근데 우리 북측에서,
역시 날씨 이야기군요.
네.
북측에서 이렇게 귀한 손님들이 오신다고 하니까 날씨도 거기 맞춰서 이렇게 따뜻하게 입장한 것 같습니다.
네, 자, 조금 전까지 모습 보였습니다. 자, 조명균 장관이 그동안 날씨가 추웠는데 이렇게 귀한 손님들 오신다고 하니까 날씨도 많이 따뜻해진 것 같습니다라는 덕담을 나눴습니다.
조명균 장관 역시 실향민 이 세거든요. 선친이 함경북도에서 한국전쟁 이후에 이제 피난을 와서 의정부에 정착을 해서 그 의정부에서 고등학교까지 쭉 다녔죠.
음.
조명균 장관 역시. 그래서 그 이 여러 가지 그리고 이제 남북대화 경험이 많으니까 어떤 이야기를 모두 발언을 꺼내야 될지 이런 부분을 너무 잘 아는데 지금 김여정 위원장 제일본장
아, 지금 보십시오.
어,
지금
예,
서로 먼저 앉으라고.
자리를 먼저 앉으라고,
네.
예, 예.
어, 지금 바로 이게 지금 권력 서열의 위상과 북한의 위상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이게 사실은 그 한 이, 삼 년 전에 크게 뭐 아팠다라는 이제 대북 소식통들의 전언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얼굴이 지금 화장기가 있지만 사실은 윤기보다도 좀 피곤한 그 눈가에 좀 이야기 피로도가 좀 있는 모습에 좀.
예. 예. 예, 그 김영남 위원장이 먼저 앉으시라 김여정